여기 정선군 깊은 산골짜기입니다. 아유, 목이야. 근데 길이 이렇게 잘 돼 있는데요. 저 위에 집이 하나 있습니다. 컨테이너로 지은 건물 집입니다. 집. 집인데, 어, 저 어르신이 집을 칠천만 원에 지었어요. 칠... 어르신, 여, 여기 집터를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냥 샀지.
아니, 여기 땅이 났다는 걸 어떻게 하셨어요?
아, 그거는 내 도봉산에서 그 이제 <coughs> 그, 어, 저 이북 사람들이 와서 그 평양 평양 그, 그 노래하는 거.
예. 예, 예, 예.
그 그래가 옆에 남들 하나 만나가지고 그래가 이제 여기 땅이 있다고.
예. 그렇게, 그래서 아시게 되셨어요?
예.
오.
소개받아가지고.
그래서 마음에 딱 들었습니까?
어휴, 나 물 보고 물.
물요. 저 옆에 샘물요.
예. 어, 나는
샘물이 어디서 나와요?
여기 저 저기다 내가 일 톤짜리를 묻었거든. 저기.
일 톤요?
예. 일 톤짜리 묻어가지고
예.
이월 달에 왔는데 여기 물이 이, 이 잘잘 흐르더라고.
예. 잘잘 흐르더라고요.
아, 이거 삼백육십 원 물이 안 말라.
그럼 지금 저물 잡어요?
예.
펌프로 이렇게 퍼올려갖고.
어, 그렇지.
아, 됐어요. 이제 어르신 더운데 들어가셔야 되겠다.
어, 어, 어.
아, 물 좋다.
석회질이 없어, 여기는.
이야, 석회질이 없습니까? 이게 참샘이네요.
예. 응?
참샘.
응.
아, 내일 와서, 내일, 내일 아침에 제가 와서 한번 먹어봐야 되겠다.
예.
어르신 들어가세요.
그, 그냥, 그냥, 그냥 먹어도 돼요.
더운데. 예, 더운데 들어가세요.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국화급식이 해당, 이거.
해당화 꽃이 핀다고요?
예, 이거, 이거.
아, 이쁘죠? 해당화, 이게 해당화 나무인데.
어, 예,
해당화 꽃이 이쁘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러니까 뺑 둘러요. 꼭꼭 꽃이잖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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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요.
예.
어. 꽃, 다, 이게, 어?
작년에 제가 왔을 때는 저기 뭐 야채 같은 거 좀 많이 심었었는데 올해는 아예 안 심으셨네.
어. 아, 예.
귀- 귀찮으신가 봐요.
예. 어, 뺑 둘러. 어.
그 저 위에 산에서 지금 바람이 불어 내려오니까 엄청 시원해요.
어, 여기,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택한 거라.
저기서.
얼마나 좋아, 이게.
빨래를 그렇게 많이 하십니까?
예?
뭔 빨래가 그래 많아요.
많은 게 아니고, 땀이 차가지고, 물에 그냥 헹궈가지고,
예. 예. 아, 비누, 가, 비누는 안 칠하고
예, 아니, 안 하고.
그냥 물에만 헹궈 갖고 빨아, 널어놔요?
예? 예.
바깥에도 널어놓지.
아니, 여기 다 이제 말라갔네.
저 올라오다 보니까 강 옆에 고 낚시질 하느라고 고기 잡느라고 고기도 잡고 뭐 홀딱 벗고 빤스만 입고 목욕도 막 하고 뭐 난리더라고.
예.
날이 더우니까. 이, 이거는 컨테이너잖아요.
예.
컨테이너인데 왜 위에다 지붕을 저리 씌워놨어요?
뭐가, 에이, 내가 살려고.
이게 위에, 위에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컨테이너를 먼저 여기다 들여놓고 그리고 나중에 이거 지은 거죠.
어. 그렇지.
얼마 들었어요?
여기 한 땅까지 한 칠천만 원 들어.
그러니까 컨테이너 이거 집 꾸미고 이후에 지붕 씌우고 땅 산 돈까지 전부 칠천만 원.
왜? 예. 예, 예.
몇 평인데요?
여기 백이십사 평.
대지입니까?
예?
대지, 대지.
예, 배, 배지. 그 다음에 그거 땅 그거 있고.
백, 그러니까 백이십사 평 땅값하고 이거 집 지은 값하고 전부, 전부 칠천만 원.
어. 어, 칠천만 원.
오, 잘 지으, 잘하셨네요.
내가 이천십칠 년도 땅 사놨거든.
일찍 사셨네요.
십칠 년도 사놓고 내가 여기 들어온 게 지금 이십 년도 들어왔어요.
그때는 땅 가격이 지금보다 쌌잖아요. 그, 그때는.
예. 이게 여기 십이만 오천 원.
그 살 때요?
예.
그래도 비싸게 샀다. 그, 그때 그, 그, 그 돈 줬으면 비싸게 주고 산 거예요.
지금 이십만 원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땅 값이 그렇게 빠, 오르는 데가 아니거든. 이 주변 뭐 인프라 여기가 그 뭐,
아니라, 왜냐면 여기까지 저 위에는 평당 오만 원밖에 안 해.
예. 지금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밭이잖아. 전이잖아요, 전.
예, 그 전.
그 대지는 더 비싸지.
여기, 여기 옛날에 집이 있었거든.
아, 이게 집터구나.
어.
그 저 밑에도 요 밑에도 뭐 땅 팔라고 내놨다 그러던데.
몰라.
코딱지만한 거 뭐 애들 주먹만한 거 하나 나왔다 하더라고요. 저 밑에 요 내려가다 길 옆에.
길 옆에?
예.
어느 집?
아니 여기 내려가다가 가지고 길 옆에. 아니 근데 그건 평이 너무 작아갖고 집도 못 짓겠더라고. 아, 이 칠천만 원 들었으면 그러면 컨테이너 얼마 들었어요? 컨테이너 집 만드는데.
이게 여기까지 갖고 오는 게 실어도 다 주고 오백만 원 들었어.
네. 서울에서요?
아니, 제천서.
제천에서요?
네, 제천에서.
오백만 원.
예.
컨테이너 값하고 와서 설치해 주는 것까지.
예.
지금은 더 달라 그러지.
그 더, 더 달라요?
그럼요. 지금 그 시- 그때하고 지금 벌써 이십 년 됐잖아요.
응. 뭐가요?
여기 오신 지가.
이, 이십 년도에.
예, 이십 년도. 그 올해가 아, 이십 년도 몇 년 안 됐네.
예, 예. 그래, 내가 여기 지금 이십 년대 들어와 살.
땅을 그렇게 일찍 사놓으셨다는 얘기구나.
예.
땅을. 그 땅값하고 이것까지 해서 전부 칠천.
예.
그러면 일억 들었겠네. 그죠? 일억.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난 이런 걸 할 줄 몰라가 하루 일당 이십만 원씩.
예. 하루 일당 이십만 원요.
예, 동네 사는 놈이 했어.
아.
하루 일당 이십만 원.
월남 월남 갔다 온 같이 갔다 온 친구가 왔다 갔어요, 어저께.
예, 예.
월남 용사가 왔다 가셨네.
예, 예.
지금 한 달에 국가에서 얼마씩 나오죠?
사십이만 원. 그, 그리고 또 저기, 여기 저기 뭐야. 군에서 이십육만 원.
예. 그러면 육십만 원, 팔십, 그리고
팔십. 예. 아, 아, 육십팔만 원, 육십팔만 원.
육십, 아,
육십팔만 원. 그 다음에 기초연금 나오지.
월남 가서 죽을 뻔했다고 이제 사십만 원씩 주는 거고.
아, 그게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가요, 다. 한 칠십만 원씩 올라가.
올라가요?
윤, 윤석열이가 그걸 했더니만 지금 경기도 안 좋고 하니까, 어?
어,
원래 그걸 꽃배기를 주기로 했거든. 삼, 그전,
꽃배기면 얼마예요? 팔십만 원이잖아요.
아니, 옛날에 삼십오만 원 할 때.
옛날 삼십오만 원 할 때요.
예. 그게 찔끔찔끔 올리는 거라.
그 여기서는 혼자서 한 달에 백만 원임 생활하죠?
백만 원도 남아.
경로당 가서 고들이 안 쳐요?
예?
경로당 가서 고들이 안 치시나고요, 고들이.
나 그런 건 우리는 화투는,
아, 월남 용사라서 그런 건 안 하시는구나.
예. 그, 그, 그 다음에 기초연금 해하고 노인 일자리 삼십만 원.
<laughs> 예. 기초연금요?
예. 노, 노인 일자리.
노인 일자리요.
예.
오. 그러면은 뭐 생활은 충분히 하시겠다.
아니, 남어. 돈이 남아가지고 뭐.
남으면 돼지고기 사다 삼겹살도 한 번씩 구워 먹고, 그죠?
그럼 되죠.
돈이 남아가지고 마누라한테 보내주는 게.
아니, 할머님한테 보내드린다고요, 돈을?
예, 예.
그럼 할머님 왜 여기 왜 안 내려오세요?
손주 봐.
손주?
아.
아, 집에서 손주 보고 계시는구나. 그래도 일 년에 한두 번은 내려왔다 가시겠지.
예?
일 년에 한두 번은 내려왔다 가시겠죠. 일 년에 한두 번은.
그래, 요번에 내가 추석에 올, 올라고 하는데 오지 말라고 내가 열흘간 있자 왔어.
예. 아, 서울 집에 갔다 오셨어요?
예.
아, 할머님은 이제 서울에 집에서 손주들 보고 계시고,
예.
어르신은 여기서 신선 노름하고 계시고, <laughs> 어르신은 여기서 시원하게 계시고.
예? 예.
근데 연세가 많으시면 한 번씩 다니는 게 힘들어요. 아, 컨테이너가 이렇게 이 정도면 잘 지은 거죠. 냉장고도 있고, 가스 버너에다가 저기는 화장실이고, 밥솥도 조, 좋은 거 갖고 계시네.
먹을 거 봐봐. 완전히.
밥솥도.
예. 야.
이게, 이게 비싼 밥. 냉장고 구경시켜 주시려고요?
예?
냉장고 자랑하시는 겁니까 지금?
아니, 이게, 이거, 이거, 어, 이거,
나물, 그거는 나물. 돼지고기도 있고.
예.
돼지고기 다음에 사올라 그랬더니 어, 천지라고요?
먹을, 먹을 거 천지라, 우리 집에, 이게. 예.
아, 먹을 게 천지라고 자랑하십니다. <laughs>
아이고.
그건 뭐예요?
예?
소주가 있네.
소주 한 잔 먹어야지, 이제.
소주 한잔 하신다고요?
예.
어, 더운데 술 잡숴도 괜찮아요?
예?
날이 더운데 술 잡숴도 괜찮...
아이, 나는 서울 가서 하루 세 병씩 먹었어.
서울 가면 하루 세 병씩 잡순다고요?
어.
여기서는요?
여, 여, 여기 와서 저기 지금,
아, 계란 후라이에서 잡술라 그러시는구나. 안주로.
아니, 그게 아니고,
뭐, 뭐, 뭐 찾아요?
이야,
뭐, 그거 뭐, 뭘 꺼내시더라고. 그거 고기, 고기 같은데.
송어회.
송어회를 왜 이래 올려?
예.
아, 오른 게 아니구나.
예.
야, 고급으로 잡수시네. 오. 크, 송어회에서 이제 한 잔 탁 드시려고요?
예. 아이고.
뭔 장이 있어야 송어회를 찍어 잡술 텐데.
예?
뭔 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장. 이야, 이거 백만 불짜리다. 오이구. 이야.
아, 송어회를 냉장고에다 이래 넣어놓으면 안 망가지겠다.
응.
음. 서울에 집에 가 계시면 하루 소주 세 병 잡수신데 <laughs> 여기서는 하루 한 병 잡수고. 이야.
이거 빨리 없애고, 없애고 이제 안 먹으려고. 있으면 먹어야지.
저는 그 말을 안 믿습니다.
그러니까 안 먹어보려고.
예, 소주 빨리 먹고 없애고 안 잡순다 그랬던 분이 다음에 가보면 또 한, 한 대병 사다 놓고 또 잡수더라고요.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안 믿어요, 그런 말을. 절대로 안 믿습니다. 예. 그건 초장을 이렇게 담아갖고, 아, 좀 세상이 좋아. 뭐 초장도 다 만들어서 팔고 뭐 돈만 있으면 살기 좋은 세상이에요. 예. 아, 여기는 샤워시설. 여기는 샤워시설입니다. 샤워시설.
이거 해, 해 좀 들어봐요.
아유, 저는 구경만 해도 충분합니다. 예? 저는, 저는 구경만 해도 충분합니다. 구경만 해도. 아, 예, 뭐, 뭐 없어야 된다고요?
먹고 없어야 돼. 예, 예, 먹고 없어야 돼.
어르신도 젊었을 때는 뭐, 월남 갔을 때는 한때는 굉장했었죠. 아, 소주는 제가 갖고 갈 테니 그냥 회 만들고 나가세요. 회만. 아, 소주가 서리가 깼어요. 추워갖고 소주가. 아,
좀 나가서 됐어.
예, 저 편안하게 가 앉으세요.
아이고.
예, 여기
이거 빨리 없어 치워야지.
저쪽에 가 앉으세요. 편안하게 의, 의자에.
예?
그라스에다 잡어요.
아, 이빨 안 저건 안 껴도 되더라. 참. 이빨 안 껴도 돼.
음, 음.
아이고. 거기는, 거기는 술 먹으면 안 되니까 차 갖고 다니니까.
아, 저 유장에 앉아 술을 못 먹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아이고. 이런 세월이 좋지, 내가.
그러니까 월, 그러니까 월남에 가서 군대 생활 같이 하던 친구분이 여기 내려오셔서 자, 자고 가셨어요?
망고 때문에. 응.
월, 월남, 월남 군대 생활 같이 했던 친구가?
예. 예.
어, 소주를 크라스다 벗어 잡수. 이야, 역시 남자 사나이는 사나이는 저렇게 크라스에다 벗어 먹어야 돼. 저도 옛날에 예비군 훈련 받을 때 있잖아요.
예.
친구들하고 소주를 크라스 벗어 마셔봤거든. 술이 안 취하더라고. 젊었을 때는.
그,
예. 그 뭐 한 크라스 소주 먹어봐야 취하지도 않더라고, 젊었을 때는.
근데 소주도 힘이 있어서, 힘이 있어야 먹어요. 술도 힘이.
어, 맞아.
제 생각은 그래요.
어. 힘을 없으면 못 먹어.
이 히, 힘이 없으면 사람이 술을 먹고 술을 이겨내지 못하고 뭐 헛소리나 삑삑하고 뭐 막 이렇게 넘어지고 비틀거린다고.
예. 어.
그, 그럴 바에는 술 안 먹는 게 나아. 예, 그럴 바에는.
근데 안 나갈 거니까. 오늘 바, 밖에 안 나가니까.
아니, 어르신은 뭐 여지껏 친구 태워주느라고 그 갔다 오셨다면 뭘 또 나가요? 나갈 일이 없잖아요.
이 와서 들어봐요. 예?
예, 저도 한 잔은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 월남 갔다 오신 어르신이 산속에서 이렇게 혼자 살고 계신데, 서울에 할머니 집, 서울에 그 집에 가시면요, 할머니 계신 데 가면 하루에 소주를 세 병을 잡숫고, 여기 계시면 하루에 소주 한 병 잡순대요.
응. 음.
<laughs> 할머님은 서울에서 손주들 보고 계신답니다. 손주들 보고. 자, 송어. 이거 언제 사오신 거예요?
어제
어디서 사오셨어요?
저기 반천.
거기도 송어 파, 송어 파는 데가 있습니까?
아, 이, 이, 여, 거기 그 양, 양식장 있어.
아, 양식장요?
예, 예.
송어 키우는데?
응.
어, 그럼 싱싱하지.
그리고, 그래, 어제 이제 먹, 먹다 남은 거라 내가. 두 마리 사가지고 그 사람들은 한 마리 다 먹고 나는 다 못 먹었지.
음, 어, 예, 맛있어요.
맛있죠?
맛있네요. 맛있어요.
예.
아, 맛있는데요?
근데,
아, 아, 확실히 월남 갔다 오신 어르신이 다르시네. 크, 소주도 크라스로 탁 잡수고. 이야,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칠십육.
아, 그럼 뭐 아직 한창이시지 뭐. 저 구십, 구십네 살 되신 어르신도 하루에 소주 한 대 잡숫는데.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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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아직 한창입니다, 한창. 아니, 진짜라니까요. 하루 소주 한 대 잡수. 제가 봤다니까요, 옆에서요. 구십넷인데 그 어르신이 하루에 소주를 한 대 잡어요. 참. 아니, 천천히. 아, 소주가 벌써 빈병이 됐어. 이야. 아, 저 클라스 저 컵이 크지? 두 잔이 안 나오는구나.
어.
그 이제 오늘 다 마시고 없애버리고 다시는 술을 안 드신다고요?
어. 어.
저는 절대로 안 믿습니다. <laughs> 저는 그런 얘기 절대로 안 믿어요.
여기, 여기 봐봐.
예? 뭐요?
이거 봐봐요.
아, 뭐.
이거, 이거.
뭐 이따 소주, 소주 빼지.
둘, 둘이서.
저기 빈병입니까?
예.
이야.
둘이서 다, 다 먹은 거.
친구분하고요.
예.
하루 저녁에 한 열 병 잡수셨네.
예.
월남 갔다 온 얘기도 하면서 그래 잡수셨어요.
그래도 군대 갔다 온 전우가 친구가 반갑죠?
그래.
최고 좋죠?
왜?
왜냐면 군대 시절이 제일 젊었을 때니까 그때는.
그래. 아이고, 아,
아우, 날이 오늘 더워요. 저 오다 보니까 저 강물 옆에 차 세워놓고 낚시하고 뭐 빤, 빤스만 입고 그냥 물에 막 들어왔다 나갔다 하고 그러더라고.
응. 응. 그, 나 진부 갔다 오니까 그 강가에 그 진부 그 강 있잖아.
예.
차들 많이 대나 거기 지금.
아니 근데 그거는 그래도 뭐 좀 차가 많이 다녀서 그런지 홀딱 벗고 목욕하는 사람 없는데 여기는 마- 사람이 많이 안 다녀서 그런지 빤스만 입고 바닷가처럼 빤스만 <laughs> 입고 막 첨벅거리더라고.
어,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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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어, 이거 좀 와서 저 사셔, 빨리.
아, 드세요.
예.
어르신 드세요. 거기 홈쇼핑에 주문하면 이제 택배로 보내줘요?
그, 가만 앉았으면 다.
아, 그러면 돈은 그냥 그 휴대폰으로 이제 이체시켜주고.
예?
야, 휴대,
그냥, 네, 네, 예.
휴대폰으로 다 주문하신다고요?
예. 다 그래야지.
신식이네. 신... 아, 좀 문을 열어놓으니까 바람이 저기서 내려보니까 일로 그냥 바람이 통바람이 샥 내려가네.
예? 어, 그러니까.
야,
근데 지워버렸구나. 완전히, 어?
원래 부산이시구나. 야, 소주를 크라스로 그냥. 월남 용사분은 다르십니다. 소주를 크라스로 마셔버립니다. 그냥. 자, 참. 소주를 그냥 크라스로. 송어, 송어에다가 소주 이업짜리 한 방이, 한 병이 눈 깜짝할 사이에 없어졌습니다. <laughs> 눈 깜짝할 사이에. 송어에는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소주는 그냥 소주 한 병이 눈, 눈 깜빡할 사이에 사라져 버렸습니다. 어.